안녕하세요, 제르토이의 제르입니다. 오늘 소개할 제품은 바로 헬로카봇의 근본 에이스 페이스리프트 버전입니다. 에이스는 헬로카봇이 시작을 하면서 가장 먼저 등장한 카봇인데요. 헬로카봇의 마스코트 같은 존재이기도 하죠. 주인공인 차타니와 가장 먼저 처음 만난 카봇으로 일 화에서부터 등장을 하는데요. 이후에도 에이스 레스큐로 업그레이드가 되고 펜타스톰의 멤버로서 합체도 하기도 하죠. 이번 에이스도 이제 페이스리프트 버전으로 리뉴얼돼서 재판이 되었는데요. 과연 이번에 나온 재판 버전은 어떤 식으로 나왔는지 같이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죠. 자, 먼저 에이스의 vehicle 모드입니다. 에이스는 현대의 그 산타페 모델을 하고 있는데요. 이번 페이스리프트 버전은 그 산타페의 마이너 체인지 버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옆모습은 요런 느낌. 뭐 일단 산타페하고 외형은 크게 차이가 나진 않습니다. 기존처럼 차량 문도 이렇게 잘 표현되어 있고요. 앞모습은 요런 느낌. 특히 요 바뀐 부분이 요런 부분이죠. 이제 이 그릴 부분이 일반 차량 그리고 이 현대 마크가 아니라 헬로카봇 마크죠. 아, 참고로 이 헬로카봇 마크가 에이스의 얼굴이라고 하더라고요. 어, 이렇게 보니까 확실히 에이스 얼굴답습니다. 네. <laughs> 그리고 요 헤드라이트. 근데 제 거는 지금 헤드라이트 마감이 뭔가 좀 원래 이런 건가요? 지금 러너 자, 러너가 있는데 여기에? <laughs> 뭐 어쨌든 요런 느낌이고, 윗모습은 요런 느낌, 그리고 뒷모습은 요런 느낌. 헬로카봇이라는 마크도 잘 새겨져 있고 뒤쪽에는 리어 램프가 굉장히 잘 표현되어 있습니다. 클리어 파츠로 잘 표현됐죠. 살짝 욕심이라면은 한쪽은 주황색으로 표시를 하던가 아니면 그냥 투명색으로, 투명이나 뭐 하얀색으로 표시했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드네요. 네, 어쨌든 요런 모습. 아래쪽은 당연히 에이스의 로봇 모드일 때 그 다리와 하반신이 이런 식으로 보입니다. 네, 전체적으로 어, 산타페에서 진짜 그 완전 마이너한 부분, 뭐 이런 부분이라든가 뭐 이런 부분이라든가 아주 살짝살짝 달라져가지고 어, 기존에 어, 산타페를 가지고 있는 분들은 굳이 페이스리프트 버전까지 구매하실 필요까지는 없을 것 같기도 하고요. 네. <laughs> 어쨌든 사실 저는 이 페이스리프트 버전을 더 좋아하는 이유가 어, 현실에 있는 차량보다 이렇게 조금 더 그 헬로카봇의 그 상징성이 두드러지는 그런 느낌을 더 좋아해가지고 일단 전 페이스리프트 버전을 더 선호합니다. 일단. 네, 어쨌든 이런 모습으로 굉장히 잘 표현되어 있고, 당연히 바퀴도 굉장히 잘 굴러갑니다. 이런 식으로 vehicle 모드가 나온 상태고요. 자, 그럼 바로 에이스의 로봇 모드로 변신을 시켜보도록 하죠. 에이스 로봇 모드로 변신! 자, 먼저 이 에이스의 옆부분, 이 부분을 아래쪽에 손가락을 넣고 바깥쪽으로 이렇게 힘을 줘서 빼주도록 합니다. 이 상태에서 바퀴가 안쪽으로 들어가는데 바퀴를 잠깐 빼주시고 앞쪽으로 팔을 이렇게 만들어 주도록 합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안쪽에다가 손가락을 넣고 분리를 시킨 다음에 앞쪽으로 이런 형태가 되도록 팔을 분리시켜 주도록 합니다. 이 상태에서 이제 이 부분, 이 부분을 기준으로 양쪽으로 잡고 이렇게 빼주시면은 안쪽에 조인트가 빠지면서 여기가 이렇게 분리가 되죠. 자, 이렇게 해서 차량을 앞부분으로 이렇게 세워주도록 합니다. 보시면은 이쪽에 이제 조인트가 이런 식으로 있어서 앞쪽으로 당기면서 꽉 눌러주면은 이런 식으로 결합이 됩니다. 그러면 단단하게 고정이 되죠. 자, 이 상태에서 이 차량 이 부분, 이 부분을 아래로 내려주시고 반대쪽도 똑같이 내려주면 이 상태가 되죠. 자, 이 상태에서 일단 여기부터 열어보도록 할까요? 일단 이 차량, 차량 부분은 돌려줘야 되는데 이게 힘을 주면서 돌려야 되는데 방향이 좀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쪽으로 돌리면은 안 돌아갑니다. 부셔져요, 잘못하다간. 이쪽으로 돌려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자, 여기서 잡고 이런 식으로 좀 힘을 줘서 이렇게 돌려주도록 합니다. 그리고 이 상태에서 요거를 아래쪽으로 내려주면은 이런 식으로 어, 팔 때문에 좀 가려졌는데 이 상태에서 얘를 잡고 아래쪽으로 내려주면은 머리가 톡 튀어나옵니다. 서로 연결돼 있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살짝 나오는데, 자, 이 상태에서 이 부분은 잠깐 이 상태로 두고 머리부터 꺼내주도록 합니다. 이 상태에서 잠깐 이 뒷부분을 좀 넘겨주고요. 네. 자, 다음은 팔, 팔 부분을 정리를 하도록 하죠. 여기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접합선이 있죠. 여기를 잡고 이렇게 나눠주도록 합니다. 그러면은 여기에 조인트가 해제가 되죠. 이렇게. 이 상태에서 먼저 어깨 부분, 어깨 부분을 들어서 위쪽으로 향하게 해주시고요. 이렇게. 그리고 아래로 내려와서 이 부분을 잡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손 때문에 좀 가려져서 못 보였는데 손이 안쪽에 있어요. 이 상태에서 이걸 잡고 바깥쪽으로 이렇게 돌려주면은 손까지 알아서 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안쪽에 이 조인트하고 조인트 구멍 있죠. 여기다가 결합을 시켜주도록 합니다. 그러면 한쪽 팔이 완성! 자, 반대쪽도 똑같이 여기를 잡고 나눠주시고 어깨를 이렇게 올려주신 다음에 이 부분을 이렇게 올려서 조인트에 결합을 시켜줍니다. 그러면은 한쪽 팔도 완성! 이 상태에서 보시면은 이 뒤쪽에 이제 등을 이제 정리해야겠죠. 조인트가 두 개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도 보이시나요? 조인트가 두 개가 있죠. 이렇게 서로 결합을 시켜주도록 합니다. 그러면은 상체가 완성이 됐습니다. 자, 그러면 하체, 하체를 변신시켜 보도록 하죠. 자, 이 상태에서 하체가 보시면은 vehicle 모드일 때는 살짝 이쪽으로 꺾여 있어요. 앞쪽으로 한 클릭 정도만 움직여서 일직선으로 만들어 줍니다. 그리고 이 상태에서 다리도 살짝 꺾여 있는데 한 클릭 정도 이렇게 하면은 완전히 다리가 펴지게 되죠. 자, 이 상태에서 이 다리 두 개를 잡고 양쪽으로 분리를 시켜주도록 합니다. 그럼 안쪽에 에이스의 무기인 머신건이 이렇게 들어있는데 요건 잠깐 분리를 시켜주시고, 자, 아이고, 이 상태에서 발을 내려줄 텐데 일단 먼저 이쪽 차량의 뒷부분이죠. 여기를 잡고 이렇게 열어주고 발을 내려주도록 합니다. 반대쪽도 여기를 잡고 내려준 다음에 이 클릭 정도, 하나, 둘, 요러면은 발이 완성이 됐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아까 빼놨던 머신건을 손에다가 달아주고 어, 변신이 덜 된 부분이 없는지 한번 체크를 한 다음에 세워두면은 이렇게 에이스의 로봇 모드가 완성이 됐습니다. <laughs> 오, 이게 바로 헬로카봇의 근본 최초의 카봇 에이스입니다. <laughs> 어, 사실 에이스가 처음 나왔을 당시에는 솔직히 말하면은 얼굴이 너무 못생기고 색감이 좀 너저분해가지고 중국산 짝퉁 장난감인가? 라고 생각을 한 적이 있습니다, 일단. <laughs> 어, 근데 지금 보니까 지금 이렇게 장난감을 보고 원작 헬로카봇을 보고 나서인지 모르겠지만 어, 상당히 매력적입니다. <laughs> 역시 시대가 좀 달라진 것 같네요. 네, 한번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죠.
자, 먼저 전체적인 모습을 보면은 일단 당연히 헬로카봇답게 크기가 굉장히 거대합니다. 오, 길쭉길쭉하죠. 이런 식으로 색감이 되게 주인공스럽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그 이 에이스가 색이 두 개인가 정도로 알고 있는데, 음, 어떤 게 원본인지는 한번 댓글에다가 달아주시면 될 것 같네요. 저보다 이제 에이스를 더 사랑하고 좋아하시고 더 많이 아는 분들이 많, 많다 보니까 <laughs> 제가 보충 설명을 하는 것보다는 댓글에서 얘기해 주시는 게 훨씬 더 나을 것 같네요. 뭐 어쨌든 어, 전체적으로 색감이 나쁘지 않습니다. 검은색과 빨간색으로 이루어진 컬러링인데 진짜 제가 좋아하는 컬러링이에요, 이게. 그러니까 일명 건빨 조합이죠. 예전에 어떤 게임할 때도 항상 이런 식으로 이제 캐릭터 장비를, 어, 구성을 하고 다녔는데, 야, 에이스가 생각보다 그런 색감이 되게 두드러져가지고 굉장히 이쁩니다. 네. 거기다가 부분 부분적으로 파란색이라든가 노란색이 포인트로 들어가 있어서, 어, 심심하지 않고 나쁘지 않은 그런 컬러링을 보여주는 것 같네요. 오, <laughs> 한번 상체부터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죠. 자, 먼저 상체 디테일입니다. <laughs> 사실 저는 이 상체, 요 얼굴 지금은 좀 매력적이라고 느껴지긴 하는데 처음에 이 얼굴 요거 솔직히 아무리 봤을 때는 아, 이거 완전 나쁜 놈 아니야? 라는 생각도 들 정도로 진짜 디자인이 조금 애매했거든요. 지금 보니까 이게 원작 버프일까요? <laughs> 나쁘지 않은 듯 합니다. 거기다 일단 요 가운데에 박혀있는 거대한 클리어 파츠, 오, 되게 인상도 강인해 보이고 나쁘지 않은 것 같네요. 솔직히 멋있다고는 못하겠습니다. 네. <laughs> 멋있다기보다는 진짜 개성있고 독특하고 강인하게 생겼다. 네. <laughs> 그런 느낌인데 어쨌든 색, 생각보다 이 얼굴 부분은 조금 더 리뉴얼 해줬으면 더 멋있는 녀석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요 상체, 제가 이 페이스리프트를, 리프트 버전을 더 좋아하는 이유가 딱 요런 부분이거든요. 그러니까 현실에 있는 차량보다는 조금 더 에스에프적인 차량 느낌이 나도록 이 디자인이 된 것 같아서, 어, 훨씬 로봇 모드일 때 조금 더 자연스러운 듯 합니다. 근데 제 거는 여기에 왜 러너 자국이 이렇게, 네. <laughs> 잘리지 않은 러너가 있는 건지 아니면 원래 이런 건지, 음, 네, 어쨌든 이런 식으로 잘 표현이 되어 있고, 어깨라든가 팔, 일단 그 어깨하고 그 팔 조형이 생각보다 괜찮습니다. 옆에서 보면은 사실 그냥 차량 그 문짝이 이런 식으로 달려 있는데, 어, 이 부분은 뭐 그냥 트랜스포머도 이런 식으로 이제 팔을 구성하는 곳이 많으니 뭐 딱히 에이스라고 이상할 건 없네요. 특히 트랜스포머의 바리케이드가 거의 이런 식이죠. 네. <laughs> 뒷모습은 이런 느낌. 생각보다 등짐이 없습니다. 딱 요거 하나만. 네, 이 정도면 진짜 양호하죠. 안쪽에 보시면 살짝 디테일이 가려져서 아쉬운데 안쪽 그 등 쪽에도 조금 디테일이 있습니다. 잠깐 비교를 해보면은 어, 없네요. 네. <laughs> 텅 비어 있습니다. 이게 그 허리 부분하고 엉덩이 쪽에 디테일이 좀 있는데 음, 생각보다 뒤쪽은 텅 비어 있네요. 네, 착각이었습니다. 네. <laughs> 어쨌든 이런 식으로 나름 도색 미스도 없고 부품 분할도 굉장히 깔끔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머신건도 생각보다 진짜 머신건처럼 생겼고요. 탄창도 있네요, 여기. <laughs> 자, 가동을 보면은 일단 머리. 머리는 생각, 의외로 볼 조인트입니다. 이렇게 빙글빙글 돌아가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살짝살짝. 그리고 양쪽으로 회전도 가능한데 이 턱 부분에 이 부분, 이 부분이 좀 걸려가지고 뒤로 완전히 회전되진 않습니다. 억지로 회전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러면은 도색이 까이겠죠. <laughs> 어쨌든 이런 식으로 그래도 돌아갈 수 있는 범위까지는 잘 돌아가고요. 자, 그리고 팔! 팔은 보시면 아시겠지만 라쳇 관절입니다. 일단 삼백육십 도로 좀 깔끔하게 회전이 되고요. 위로도 이런 식으로 어느 정도 가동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변신 기믹 때문인지 이런 식으로 이렇게 움직일 수도 있고요. 그리고 따로 회전하는 기믹은 없습니다. 일단. 그리고 팔꿈치 관절. 여기서 보면 잘 안 보이기 때문에 반대쪽에서 보죠. 팔꿈치도 라쳇인데 이런 식으로 구십 도 정도, 이 바퀴 때문에 더 안 올라가는데 구십 도보다 조금 더 올라갈 수 있긴 합니다. 근데 그냥 요 구십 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팔꿈치는. 그리고 손, 손은 따로 움직이진 않습니다. 딱 요 정도가 딱 움직일 수 있는 범위까지만 가동이 가능한 그런 부분이고요. 그리고 허리나 상체는 따로 움직이진 않습니다. 딱 요 상태가 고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자, 다음은 하체. 하체가 컬러링이 일단 그 상체하고 좀 많이 다릅니다. 상체는 붉은색 위주였다면은 하체는 파란색과 검은색 위주여가지고 어, 둘이 되게 상반된 디자인을 보여주는 듯 하네요. 이런 식으로 되게 화려하죠. <laughs> 이 헬로카봇의 특징이라고 생각이 되는데 이 안쪽에 이 다리 디테일이 상당히 두껍고 굉장히 복잡하게 되어 있는 게 좀 특징인 듯 합니다. 다른 뭐 그 전에 제가 리뷰했었던 뭐 다른 애들, 네. 제가 리뷰를 하면서 항상 느낀 거지만 이 다리, 다리가 진짜 길쭉하고 디테일한 게 <laughs> 생각보다 이 다리를 보는 맛이 있습니다. 네. 뒤로 보면은 요런 느낌. 뒷부분은 차량의 그 부분이 통째로 그냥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자, 그리고 이런 식으로 이 허벅지가 굉장히 얇은데 허벅지도 얇으면서 다리도 이렇게 얇으니까 되게 날렵한 느낌이 드네요, 조금. 음, 어쨌든 이런 식으로 디테일이 나와 있고, 자세히 좀 보시면은 이 부분은 이렇게 분할이 돼 있어서 도색이 된 상태고요. 무릎과 안쪽에 노란색, 은색이라든가 이런 발에 있는 포인트, 이런 부분도 굉장히 깔끔하게 도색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자, 가동을 보면은 당연히 이쪽은 스커트가 없어서 와, 굉장히 많이 올라가죠. <laughs> 오, 완전히 그냥 걸리는 부분이 없어가지고 완전히 자유롭게 올라갑니다. 좀 꺾였는데 일단은 네, 이 정도까지 올라가고 뒤로는 요 정도까지. 이 뒤에 걸리는 부분이 없어가지고 어, 이 부분이 좀 걸리는데 이 부분은 사실 걸리는 것도 아니죠. 어쨌든 이 정도까지 가동이 되고요. 자, 그리고 옆으로는 이 정도까지. 여기에 파츠가 걸리는 부분이 있어서 딱 여기까지만 가동이 됩니다. 그래도 많이 올라가는 편이죠. 네. 이 정도까지 올라가고요. 그리고 이거 이 부분, 이 허벅지가 이렇게 갈라져 있는데 여기가 이런 식으로 회전이 가능합니다. 근데 여기가 상당히 뻑뻑하네요. 이런 식으로 회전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무릎 관절. 무릎 관절은 구십 도가 살짝 안 되는 정도의 각도, 딱 요 정도까지만 가동이 됩니다. 음, 아예 안 굽히는 건 아니어가지고 어느 정도 포징을 잡을 때는 문제가 없을 듯 하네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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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정도까지. 네. 그리고 발. 발은 따로 그 좌우로 회전되는 부분은 없고 변신 기믹 때문에 이런 식으로 접히는 건 가능합니다. 사실 이건 가동이 아니죠. 네. <laughs> 어쨌든 발은 그대로 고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가동 포인트를 써서 포징을 좀 잡아보면은 이런 느낌으로 액션이 가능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사이즈 비교. 어, 역시 <laughs> 국산완구답게 사이즈는 굉장히 거대합니다. 자, 자로 재보면은 대략 한 이십사 센티미터 정도 되는 듯 하네요. 야, <laughs> 엄청 크긴 하네요, 진짜. 어쨌든 이 정도 사이즈.
자, 지금까지 에이스 페이스리프트 버전 리뷰였습니다. 헬로카봇의 시작을 알린 바로 그 기체인 만큼 인기도 상당한데요. 어, 역시 직접 만져보니 퀄리티가 의외로 상당한 녀석이었던 듯 합니다. 무엇보다 이 얼굴! <laughs> 처음엔 조금 적응이 안 되는 얼굴이었는데 원작도 보고 장난감도 만져보고 하다 보니 어, 그새 정이 들었는지 나쁘지 않은 얼굴이네요. 음, 그래도 조금 더 업그레이드 됐으면 하는 희망이 있는데 뭐 어쨌든 네. <laughs> 자, 그럼 저는 다음번에도 좋은 장난감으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